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채유입니다. 요즘 청소년 사이에 장래 희망 1, 2위로 꼽히는 것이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시간에는요, 유튜버 크리에이터를 직접 모시고 지식 관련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지식재산에 관련 얘기를 나눌까 하는데요. 일단은 유튜브, 유튜버 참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여기에 대한 이야기부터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우선 뭐 유튜브를 운영하는 사람을 이제 유튜버라고도 하고 그걸 크리에이터라고 합니다.
네. 그렇죠.
예, 크리에이터 하면 이제 창조자, 그러니까 컨텐츠를 만든다 이런 개념인데, 그게 아까 우리 예지킴님 운영하는 뭐 리뷰 방송이라든지 또는 뭐 먹방 또는 뭐랄까 뉴스를 전달해 주는 것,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죠. 그런 각 분야에서 자기가 알고 있는 또 전문적인 지식을 구독자들한테 전달한다. 그런 사람을 크리에이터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제 다양한 콘텐츠를 가지고 유튜브를 운영을 하는데요. 그 콘텐츠마다마다의 저작권이라는 것도 분명히 또 있을 거란 말이죠.
아, 그렇습니다. 이 저작권 문제는 유튜브 하는 사람이라면은 기본적으로 우선 알아야 돼요. 근데 유튜브 하는 사람이 크리에이터로서 영상을 만들어내면은 그것 자체가 저작권을 갖는 겁니다. 무조건. 그러니까 자기가 만들어 놓은 콘텐츠는 저작권이 신고를 안 해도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콘텐츠도 무조건 저작권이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만드는 콘텐츠를 쓰면은 절대 안 됩니다. 불법이에요, 불법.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 일반 개인 같은 경우는 혹시 몰래 쓸 수도 있겠죠. 나중에 걸리면 큰일 납니다. 근데 또 하나는 방송사 있죠.
네.
방송사 같은 데는 이 노래나 이렇게 영상 같은 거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는 저작권이 얼마나 심하냐면요. 혹시 그걸 촬영해서 올린다. 유튜브가 받아주지도 않아요. 안 받아줍니다. 그 정도로 엄격하게 돼 있고요. 그것을 세 번을 어기잖아요.
유튜브 채널이 뭐 우리말로 하면 폭파됩니다. 계정이 없어져요.
계정 자체가 삭제가 된다.
자체가 삭제됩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까지는 경고가 오는데 경고가 오기 시작하면 빨리 옵니다. 그래서 절대 다른 사람 콘텐츠를 갖다가 슬쩍 쓴다라는 생각은 안 된다. 다 저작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저작권이 그렇게 엄격하게 네, 규율적으로 정해져 있는데 세 번의 네, 경고가 간 다음에 받아주지 않는다는 건 어떤 뜻인가요? 업로드가 되지 않는다는 말인가요?
업로드가 안 된다는 겁니다.
아,
다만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만들 때 나레이션을 할 때도 있고 가끔 음악을 까는 경우도 있죠.
그렇죠. 배경음악이 필요하죠.
배경음악. 음악을 깔을 때는 저작권이 있는 음악이 있고 저작권이 무료인 음악이 있어요. 그래서 저작권이 무료, 그러니까 오픈해 놓은 거죠. 써도 괜찮다. 그런 것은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저작권이 있는 음악은 쓰면 안 되는데 음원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음악을 꼭 써야 되겠다 쓰면은 딱 저한테 유튜브에서 저작권 침해라고 뜹니다.
그럼 나는 야즈킴님, 네, 음악을 많이 필요하겠죠.
네. 네네.
콘텐츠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영상 편집 그런 어플리케이션에 등록이 되어 있는 효과음이나 아니면 배경음악을 주로 사용을 했는데, 저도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영상을 업로드를 했을 때 이제 그 효과음에 들어가 있는 저작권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제 영상에도 그게 이제 저작권 침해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표시가 뜨죠? 맞아요.
네, 오늘 아침인 거예요.
그러면 우선 두려운 거잖아요.
네.
이게 뜨면, 아,
네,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아까 얘기한 대로 그거까지는 저작권 침해 뜬 것까지 괜찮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마음속으로 혹시 수입이 생기면은 저분한테 절반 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두 번째는 유튜브 채널 안에 무료로 쓸 수 있는 음원이 많이 있어요.
네, 그쵸. 아, 네. 막 그렇더라고요.
그거 가져다 쓰면 됩니다. 그거는 유튜브가 그걸 쓰라는 거지 대신 다른 사람 저작권을 쓰면 안 된다 이겁니다.
네. 음, 음.
그래요. 저작권이 있다는 거를 분명히 인지를 하고 허용되는 한에서는 자유롭게 활용을 하는 게 좋겠는데, 우선 이제 유튜브라는 게 콘텐츠 운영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콘텐츠는 어떻게 얻는 게 좋을까요?
유튜브를 처음 만약에 하는 우리 학생들이 있다면은 우선은 중요한 거는 본인이 할 줄 아는 걸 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수입이 많이 난다 그래갖고 본인이 할 줄 모르면은 못해요. 솔직한 얘기로. 두 번째는 왜 또 본인이 할 줄 알아야 되냐면은 꾸준하게 해야 돼요, 유튜브는. 뭐 2, 3일 아까 영상 한 두세 개 올리고 그냥 100만 될 거라고 생각한다면은 말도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튜브는 자기가 할 줄 아는 거를 꾸준하게, 뭐 여러 얘기가 있지만 최소한 초기에 할 때는 2주일에 하나 정도씩은 꾸준하게 올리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본인이 할 줄 알고 꾸준하고 그러면은 성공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를 운영할 때 콘텐츠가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운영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영화나 드라마를 리뷰를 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는데 여기에도 저작권 침해가 분명히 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지 않나 싶어요.
네. 그렇죠. 우선은 유튜브에서 영화를 보여줄 수는 없죠.
네.
사실은 또 노래를 틀어줄 수도 없죠.
네.
그러면 어떻게 리뷰를 하느냐? 결국은 리뷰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그 영화를 보고 나서 본인의 느낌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리뷰지 않습니까?
네.
뭐 우리 아까 우리 저기 뭐죠?
나는 야지킴.
나는 야지킴, 예, 우리 나는 야지킴 같은 경우도 가전제품을 본인이 써보고 거기에 대해서 리뷰를 하는 거거든요.
<laughs> 네.
또 화장품도 본인이 발라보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그거는 이 뭐라 그럴까요? 컨텐츠, 저작권 부분에 대해서는 침해하는 부분이 없어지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뉴스 얘기하니까 제 얘기를 하면은 제가 이제 미스터 트롯 그 리뷰를 주로 하는데요. 미스터 트롯 제가 트로트를 제가 알지는 못하지만은 트로트 관련되는 소식, 그러니까 그 가수를 이제 그 아티스트라고 하는데 그 가수님들의 다양한 얘기들을 총 취합을 해서 뉴스를 한 30개를 가지고 온 다음에 그거를 잘 제가 정리를 해서 그거를 저 나름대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선은 팩트가 있어야 되니까는 팩트는 땡땡 신문에 이런 내용이 났습니다. 그리고 땡땡 신문에는 이렇게도 얘기가 났네요. 이런 내용을 얘기를 쭉 하고 저의 얘기를 거기다 보태서 컨텐츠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제2의 저작물이라 그래서 저작권법으로도 문제가 없고 또 유튜브 쪽에서도 다 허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출처를 명확하게 제시를 해주고 내용을 이어가는데 또 어떤 경우에는 또 구독자분들 중에서 또 좋아하는 내용을 또 보내오는 경우를 또 재편집을 하는 경우도 있으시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또 하나 이제 뉴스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우리 저희 구독자님이 많아지다 보니까는 구독자님들이 이 유튜브 채널에 참여를 합니다. 참여를 해서 본인들이 촬영한 영상을 저한테 보내줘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주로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리뷰를 하다 보니까는 임영웅 가수가 사는 고향 포천에 가서 포천의 관광지를 본인이 여행을 하면서 본인 얼굴도 들어가고 본인이 스마트폰으로 본인이 찍어서 그걸 편집을 해 저한테 보내줘요.
네. 네.
그러면 내가 그걸 보면서 다시 리뷰를 하는 겁니다.
신선하네요.
네, 그렇게도 하고 또 뭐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디 그러니까 임영웅이 관련되는 곳을 방문해서 방문하는 곳을 촬영해서 보내주는 것도 나가고 있죠. 네. 근데 이게 뭐 유튜브는 그래서 다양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구독자가 궁금해하는 거, 구독자가 보고 싶은 거를 전달해 주면은 그게 가장 좋은 컨텐츠입니다. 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콘텐츠, 그렇군요. 콘텐츠를 좀 통일성 있게 내용을 올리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지금 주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런가 하면은 유튜브를 운영할 때 맨 처음 또 고민하고 고려하는 게 채널명, 이름 짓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름 짓는 거에서도 좀 유명한 유튜브가 있으면 비슷한 이름으로 또 짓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땐 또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 걱정이 있기도
예, 아, 그렇죠.
상표권.
해요.
예, 그렇죠. 근데 유튜브에서는 이 이름에 대해서는 크게 이렇게 통제하진 않더라고요. 아는데 우선은 요즘 들어본 바에 의하면은 뭐 어떤 이제 큰 유튜버죠. 막 500만, 1000만 되는 유튜버님들 같은 경우는 등록을 안 했는데 뒤늦게 법적으로 그걸 등록을 해놓고 그 갖고 법으로 다퉈오면은 복잡해지는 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뭐 개인 같은 경우는 뭐 굳이 등록해다 이렇게 뭐 할 필요는 없었겠지만은 공공기관이라든지 또는 뭐 방송사라든지 아니면 언론사라든지 또는 이런 곳은 제가 보기엔 미리 좀 등록을 해서 이 상표권을 확보를 한 다음에 이 유튜브를 진행하면은 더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네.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비슷한 이름이 있어갖고 오해를 많이 사요.
우선은 네. 네. 아하.
다른 구독자님들이 이 채널이 할배 겁니까? 그래서 아, 제 거 아닌데, 아, 환장하겠어요.
네.
근데 어떻게 그걸 제가 뭐 법으로 하기도 그렇고 바빠 죽겠는 판에.
<laughs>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답답하신 마음에 환장하겠어요까지 나와 있습니다.
<laughs> 예. 네.
그래서 유튜브 채널명은 상표권을 갖고 싶으면 우선은 등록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시작하는 유튜브로서 오늘 얘기 들으시니까 어때요?
네, 너무 제가 이제 아는 부분을 제외하고서도 더 많은 얘기를 오늘 많이 듣고 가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도움이 됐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일단 저작권과 그리고 상표권에 대해서 아무리 아는 지식이 있어도 제가 아는 지식은 정말 얕은 지식이었다는 걸 한 번 더 깨닫고 조금 더 이제 조심하는 부분에서 그리고 앞으로의 운영을 위해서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상기시키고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는 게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아유, 말씀도 잘하셔.
오늘 제대로, 네.
예. <laughs> 네.
오늘 류효진님께서 제대로 이야기를 설명을 잘 주셔서 이제 막 시작하는, 네, 새내기 유튜버한테 도움되는 얘기가 있어서 눈빛이 아주 반짝반짝한데요.
네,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식재산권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으면서 유튜브를 시작하는 분도 굉장히 많을 텐데요. 오늘 이 시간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지식재산권자의 권리도 지켜주고 내가 유튜브를 운영하는 크리에이터로 침해를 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사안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18만 구독자를 향해 가는 우리 류효진님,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좀 팁이나 곁들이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저는 우리 이 방송을 듣는 학생들 우선은 유튜브 하고 싶으신 분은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시고 또 지금 당장 해봐도 좋습니다. 하다가 잘 안 되면은 그 스톱하면 괜찮거든요. 다만 하실 때 제가 꼭 권하고 싶은 거는 다른 사람 거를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만들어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게 이제 지금 우리 아나운서님이 말씀하신 지식재산권과 연결되고 특허권과 연결되고 상표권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잘 지키시고 또 하나는 꾸준하게 한 2주일에 하나 정도씩이라도 꾸준하게 올리시면은 저는 성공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식재산은?
미래 파워다! 네, 아마도 콘텐츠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권리 정도로 알고 계실 텐데요. 저작권은 지식재산권 중에서 창작자가 따로 등록하지 않아도 주어지는 권리입니다. 하지만 이 저작권은 콘텐츠의 모든 것을 보호해 주지는 않습니다. 산업상 이용 가치가 있는 발명 등의 권리는 지식재산권 중에서 산업재산권이라고 해서 특허청에서 별도로 등록을 해야 주어지는 권리고요. 그래서 이 산업재산권에는 상표권, 디자인권, 특허권, 실용신안권 이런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저 역시 많이 책을 보고요. 또 다양한 미디어, 그러니까 뉴스를 통해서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는다는 것은 쉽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좀 더 새롭고 재미있는 그리고 실생활에 유용한 콘텐츠를 찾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보고 듣고 느끼고 해야 됩니다. 유튜브 콘텐츠를 제작할 때 꼭 체크할 게 있습니다. 대중성을 가진 콘텐츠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의성을 지녀야 되고요. 많은 이들이 공감을 얻는 콘텐츠가 좋은 콘텐츠가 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제작해서 나만의 지식재산으로 만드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대부분의 영상들은 저작권을 등록해놨기 때문에 무단으로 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음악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친구들이 불법 영상이라든지 사진, 그리고 음악을 본인 영상에다 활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명백한 저작권 위반입니다. 절대 안 되고요. 다만 이 음악이 필요하다 할 때는요, 유튜브 채널 안에 무료 음원이 있습니다. 그것을 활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채널명은 반드시 상표 등록을 하면은 권리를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상표라는 거는 이 자신의 상품인 서비스를 다른 사람의 것과 구분하기 위해서 표장이라고 보통 하는데요. 상표를 통해서 자신의 상품이나 서비스의 출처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상표 사용에 대한 독점적 권한을 갖게 됩니다. 상표권 등록을 하면은 내 채널명을 지킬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 컨텐츠에 대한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컨텐츠를 활용하는 굿즈 상품도 많이 나오잖아요. 최근에 인기 크리에이터라고 할 수 있는 펭수, 잘 아시겠지만은 이거 역시 상표권 논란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데 바로 이게 상표 등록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